할렐루야! 예. 우리가 오늘은요, 이 욥기서 6번째 강해입니다. 욥이 하나님께 탄원하다. 우리가 그동안에 뭘 봤냐면은 욥에게 닥친 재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거든요. 1장, 2장이 나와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욥하고 같은 친구들이 욥을 위로하라고 한 거예요. 위로하라고 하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아이고 머리가 지끈하네, 발이 좀 이렇게 뿔라졌어, 고침 되겠어, 그 정도가 아니고 여러분, 그렇게 많은 재산이요 잿더미가 되고요, 7남 3녀 10남매가요 하루아침 죽고요, 자기는요 괴물딱지가 되니까 이건 말이 안 나와요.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지켜보다가 그의 친구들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친구가 3명이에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름도 좀 괴상해요. 소발. 닭발이 아니고 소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그 결론이 뭐냐 그러면, 욥이 믿음으로 잘 살 줄 알았는데 자기들이 생각할 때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처절하게 망가진 것은 욥 자네가 그동안에 믿는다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다 나쁜 짓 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했다. 그러니 이제 회개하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있었던 이 욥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자녀들이 믿음으로 사는 거 다 이렇게 점검하고 믿음으로 살았다. 그러니까 이것은 순전히 죄 때문에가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그렇게 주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지라도 이 욥의 친구들은 그걸 안 믿은 거예요. 안 믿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12장, 13장, 14장에는요, 욥의 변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욥의 하나님께 탄원해요. 특별히 14장 그거예요. 욥이. 자, 욥이 하나님께 하면서 뭐냐 그러면 기도문 그런 호소예요. 기도문 하는데 자기가 한 것보다는 제3자를 통해서 한 것처럼 그렇게 말해요. 거기에서 한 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우리를 다 예정해 놓아서 훈련시키시고 복을 줄 것이다. 그런 면에 변해서 우리는 인간으로서 유한적이더라. 능력이 없더라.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거예요.
하나님을. 그런 의미로 우리가 본문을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1, 2절입니다. 욥이 인간을 어떻게 봤냐? 인간관입니다. 욥이 본 인간관은 무엇이냐? 자, 1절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아니 여러분, 여자한테 다 낳지 남자한테 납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다 생애가 짧고 걱정이 많더라. 그래서 2절에 말하냐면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했다. 인생을 더듬어 보니까 인생이 뭐냐? 꽃과 같다는 거예요. 근데요, 꽃과 같은 것도 얘기만큼 꽃처럼 보인 거 있어요. 어른들은요, 얼굴이 다 이그러져 가지고요, 마귀 알몸처럼 생겼죠. 애기들은 다 천사 같대. 어찌 안 웃네. 그런데 그렇게 꽃과 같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자라면서 시들더라는 거예요. 그림자같이 지나가서 머물지 않고 속해하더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자라나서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 원문에는 야차라고 하는 말인데 무슨 말이냐? 태어났다는 말이에요. 원문의 뜻은 태어나서. 그럼 뭐냐? 인간이 태어나서 자라면서 이렇게 살아간 것이 꽃과 같이 시들고 죽더라는 거예요. 그 인생은 한마디로 고생덩어리더라는 거예요. 고생덩어리. 여기에서 지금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간이 다 잘난 척하고 살아도요, 지가 잘난 척해도요, 떨어진 게 많더라는 거예요. 실패한 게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은 인간이 아무렇게나 살도록 그냥 방치하시느냐. 3절입니다. 먼저 이 말했잖아요. 이 욥이 인간은 이렇게 꽃과 같이 자라고 생애가 짧고 걱정이 많더라. 그렇게 말하면서 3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여기에서 말은 우리가 조금 좀 알아야 되는데 좀 우리가 혼동이 없었는데요. 뭐냐 그러면 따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그걸 물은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주께서 모든 걸 눈여겨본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모르는 것 같지만 다 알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다 외면한 것 같지만 다 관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때 그때 계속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한다 그 말이에요. 세상은요, 하나님은요 세상 방관하지 않다니까요.
관찰해요. 그래서 마지막에 재판한다, 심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다 보고 계시고 관찰하시고 마지막에 그를 심판한다는 거예요. 누가, 여러분, 우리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요, 저도 마찬가지요. 참, 저는 조숙해든 같아. 성숙해든 같아. 세상에 초등학교 때부터 내가 돈을 얼마나 벌어서 한 달에 뭐 3만 원 저축하면 그때 돈은 3만 원 엄청 큰 거예요. 하나도 안 이루어졌어요. 안 되더라고. 여러분들 안 그랬어요? 크면서 내가 이 직장에서 어떻게 하고 사업을 해서 한 달에 뭐 1,000만 원씩 벌어가지고 그 다음 돈 어디 갔어요? 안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이 욥을 통해서 보는 뭐냐 하면은 인간의 한계성, 유한성. 그래서 우리가 사는 방법이 뭐냐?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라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로 세상에 죄 없고 깨끗한 사람이 얼마나 있느냐? 4절입니다. 읽어보십시다. 시작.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습니다. 아, 무섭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믿을 것이 못 되더란 거예요. 우리가 당신만 믿고 이런 말 합니다. 반드시 그것이 전파돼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은요, 따라하십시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사랑을 해야 돼요. 믿음은 안 돼요. 믿음은 실망해요. 믿음은 상처받아요. 믿음은 상처받아요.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처지에서도 사랑할 수 있는 대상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고 이것이 내가 사는 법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가족, 죄송하지만 가족도 그렇게 믿지 마세요. 같이 안 죽더라고. 죽을 때 먼저 죽고 나중 죽고 그러더라고. 특히 사업하는 사람들 믿지 마세요. 꼭 제가 사업하는 사람 같지만은 경험이 없지만은 성경에 의하면 그래요. 우리는 가족도 사랑의 대상이고 우리도 사업도 그들의 사랑의 대상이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한 번도 우리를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유전성, 그래서 여기에서 다윗은 뭐라고 말했느냐? 시편 50편 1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했다. 그래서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했다 그랬습니다. 왜 인간을 믿을 수가 없느냐? 죄 때문에 그래요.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 내가 태어날 때부터 엄마의 죄 중에서 태어날 때부터 죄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냐면은 요한복음 3장 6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더라. 영으로 나야 된다. 영으로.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 속 말할게요. 제가 여러분들 볼 때 참 좋습니다. 아래층도 마찬가지예요. 아래층 있는 분들. 그런데 좋긴 하지만 앉아 있다고 해서 다 천국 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죄송하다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교회 다녔고요. 오늘도 예배 드렸습니다. 나는 천국 간 따놓은 당상입니다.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무엇으로 태어났다? 죄인으로 태어났다. 그래서 다윗은 뭐라 했습니까? 참 다윗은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했다. 굉장히 철학적이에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했다. 예수님 그것에 답변하기 위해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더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부모 밑에 자란 여러분들은 그대로 인간 맞아요. 그런데 그 자체가 천국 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 믿고 거듭나야 되더라는 거예요. 거듭나야 된다. 자, 네 번째로 오늘 빨리 하네요. 마지막인데. 자, 욥은 하나님에게 어떻게 간구했느냐? 그래서 5절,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하나님 우리를 딱 정해놓고 믿음의 선에서 넘어가지로 말했는데 우리는 어째요? 자꾸 넘어가요. 기분이 나쁘면 넘어가고. 그래서 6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참, 이 욥이 지금 하는 말이 이 세상에 깨끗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근데 오늘 본문에서 뭐라 그래요? 그날을 주님이 다 정하셨다는 거예요. 정하셨고, 정하셨다는 말의 뜻은 자르단 말이에요. 딱 잘라가지고 구원과 구원받지 못한 걸 잘라놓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잘라놓고. 품꾼같이 우리에게 눈을 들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눈을 돌이켜서 그가 품꾼같이 그를 마칠 때까지 믿음으로 홀로 있게 하옵소서. 세상은요 너무 힘든 것이 많아요. 그러잖아요. 너무 어려운 것이 많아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잡아주느냐? 그런데 사람들은요, 자기 생각 없이 어려움이 있을 때 자기 나름대로 다 해법을 가지고 있어요. 외롭다, 그럼 뭐 노래방 간다. 사업이 어렵다, 그럼 뭐 사람한테 사정해가지고 또 대출 받는다. 다 그래요. 맞는 말이에요. 틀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인간적으로 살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웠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께 기도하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고 좌절하고 주저앉고 원망하고 포기하더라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 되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인간적으로 몸부림쳐 봅니다. 하나님 없이 어떻게 됩니까? 절망해요. 자포자기해요. 근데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만 절망합니까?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교회 다닌다 그럽니다. 평상시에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사건이 생기고 절망적일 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처럼 절망하지 않고 자포하지 않고 믿습니다 기도만 합니까? 우리도 많아요. 그래서 욥이 말한 거예요. 믿는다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맡긴다 그러면서 우리가 힘들면 어떻게 합니까? 절망이 쉬워요. 절망이 쉬워요.
그럴 때 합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절망한다고 해서 해결이 되느냐? 아니에요. 두려움과 평안함이 없어져요. 두려움과 평안함이 없어져요. 이것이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욥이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를 정하셨사오니 우리를 그 테두리 안에 살도록 해주세요. 몸부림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많은 사업을 하는 사람들 좀 만나보면은, 사장님, 이 사업 참 잘 됐네요. 어떻게 시작해서 이렇게 잘 됐어요? 그러면 공통적으로 거의가 다는 아닌데 거의가 목사님 속 모르는 소리 마시오. 얼마나 뒤집었다 엎었다 그 말 뭐 말이죠? 망했다 일어났다 그 말이에요. 한 줄 압니까? 아니에요. 목사님, 내가 하자마자 대박 타지 오늘까지 한 번도 어려움 없었습니다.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목사님, 말도 마세요. 얼마나 이거 뒤집었다 엎었다 절망했다 좌절했다 그런 줄 아십니까? 근데 거기에서 나타나는 성도들의 자세가 뭐냐? 힘들 때, 절망할 때 하나님 붙잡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붙잡는다는 거예요. 가정적으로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해야 될 일이 뭐냐? 절망 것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붙잡는다는 거예요. 붙잡는다는 거예요. 욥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 여기 딱 앉아있으니까 얼마나 참 인상이 좋은 사람이 많아요. 가정 괜찮아요. 근데 물어볼까요? 집사님, 생활하면서 아무 일 없었죠? 이렇게 얼굴 보니까 목사님도 참 모르는 소리 하고 있네. 우리가 얼마나 어려웠는 줄 알아요? 거의 그럴 거예요. 제가 알아요. 우리 성도들 가정 어떻게 이끄는 거 잘 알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럴지라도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엎어져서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낙심돼도 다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앉아 있다는 거예요. 그걸 주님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바라본다는 거예요. 주님이 관찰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한 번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라보고 있어요. 너가 어떻게 하느냐? 너가 어떻게 하느냐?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가르쳐준 내용이 뭐냐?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가르쳐준 게 뭐냐? 1절, 2절을 보면요, 여기에서 우리 가르쳐준 건 인간이 무엇이냐 그걸 말해요. 인간이 뭐냐? 참 어쩔 때 보면요, 똑똑한 사람이 많아요. 제가 예전에 얘기했지만요, 똑똑한 사람치고 저보다 더 똑똑한 사람 없더라고. 아니, 웃지 말고 진짜 말 드려요. 제가 참 얼마나 제가 똑똑해요. 그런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똑똑한 사람을 사용 안 하더라고. 따지고 막 잘난 척하고 하나님 사용하지 않더라고. 어리버리 해야 되지. 그래가지고 제가 좀 어리버리 하게 지금 하잖아요, 지금. 그거 깨달았거든. 똑똑할 때는 하나님이 그래, 니 잘한다, 니가 해라. 실패하더라니까. 어리버리 해야 하나님이 아이고 내가 저놈 놔버리면 저건 아무래도 저 시궁창 빠질 것이다. 그러니까 건져주더라고. 오늘 여기 보면은 욥이 말하니까 인간론의 인간이 뭐냐? 사람들이 사는 날이 적고 괴로움이 가득하며 그 발생함이 꽃과 같아서 쌓여지고 그림자같이 신속히 하여 머물지 않는다. 그것이에요. 그 인간이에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 요셉 사건이 나옵니다. 요셉이요, 이제 그 요셉이 잘 성공해서 아버지 야곱을 데려갔습니다. 그 애굽의 왕에게, 바로에게 데려간 거예요. 바로에게. 근데 바로가 뭐냐면요, 바로에게 딱 요셉의 아버지 야곱 보고는 당신 연세가 얼마요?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 하는 말이 그래요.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세입니다. 130년 살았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130년 탁 해보니까 어떻게 살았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내 인생이 뭐냐? 하나님이 내게 복을 준다 그랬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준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130년 동안의 경험 뭐냐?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모세는요, 그래서 시편 90편 10절에 모세가 말합니다. 이렇게 했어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그것도 신속히 가더라. 신속히 가더라. 참 정말.
인생이 뭐냐? 이렇게 말해요. 근심, 걱정, 고통. 성경의 그 인물들도 다 그런 과정 겪었습니다. 모세, 다윗, 야곱, 다니엘, 엘리야, 바울, 베드로, 그리고 욥도. 성경 위대한 분이 그들이 하나님을 참 믿고 그냥 짠짜잔 하고 쉬운 대로 간 게 아니에요. 얼마나 어려운 과정을 겪었는가. 대구의 어떤 큰 교회인데 그 집사 때 그 집사가 딸을 4명을 낳습니다. 그때는 좀 이렇게 아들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지금은 아들, 딸 구별 않고 뭐 이렇게 하는데 딸을 4명을 낳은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을 좀 손해했나 봐. 막내 다섯 번째 아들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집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예배 시간 맨날 그런 거예요. 목사님 설교에도 그 관심 없어. 목사님이 뿔따고 안 왔는지, 집사님 그러면 안 됩니다. 우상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 집사님 어떻게 했을까요? 그 다음 주 교회 안 나온 거예요. 요즘 그래요. 그러니까 애들 건지면 큰일이라고 하더라고. 하나님 위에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 교회를 떠나고 10년 후인데 큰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 이야기는 좀 충격적으로 말 안 하고, 그 말을 듣고 이 장로가 됐어. 그 사람이 그 다음에 장로가 됐는데 그 교회에서 목사님 찾아가서, 장로님 우상 회개했습니까? 아, 또 이 목사님도 참 그래. 또 그것도 가서 이론을 해주지. 목사님 우상 회개했습니까? 이 장로가 얼마나 뿔따고 나는지. 근데 대들면 안 되겠더래. 또 죽겠더래. 거기에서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은혜롭게 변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몇 년 다닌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교회 다니면서 첫째, 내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어떻게 했느냐.
절망하고 그렇게 했느냐, 아니면 내가 기도로 이기고 있느냐. 둘째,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얼마만큼의 실제로 일을 해봤느냐. 마른 자리만 하지 말고, 어려운 것 있으면 피하지 말고 내가 주님 위해서 어떻게 헌신했느냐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지금 잘해야 돼요. 지금 주님을 감동시키세요. 지금 주님 위해서 헌신하세요. 주님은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오늘 또 찬양으로 섬기는, 그래서 이 9월 한 달 동안 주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면서 힘차게 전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